견스튜디오.
자,
아, 깜짝이야.
다시 돌아온 고수 고수.
이제 다들 어느 정도 경험이 생겼으니
자, 구신의 전자기장 측정. <laughs> 저주받은 거울 사용, 집에 있는 수도꼭지 열기,
어? <laughs>
수도꼭지 열기.
집에 있는 모든 양초에 불 붙이기.
양초에 불 붙이는 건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도꼭지 열기.
전자기장.
그러면 수도꼭지 제가 열게요.
네.
저는 전자기장 측정하겠습니다.
거울 내가
그럼 각자 움직여 볼까요?
자, 물 켰어요.
응?
오, 빠른데. 100에서 500, 100에서 500이에요.
짜라랑 소리 뭐지?
영하 15도.
그리고 5개, 별 5개. 이거
별이 5개?
다 틀었고.
<laughs> 별이 5개.
장수 돌침대?
<laughs>
별이 5개.
네, 저도 2층 갑니다.
와나나님 이거.
아, 수도꼭지 키는 걸 좋아한대.
예. 그러니까 나 수도꼭지 지키고 있어.
아, 그러면은 저 사람이 귀신 아니야?
다 켰고. <laughs> 아니,
저 사람. <laughs>
네.
나은님 지금 즐겁습니까?
<laughs>
네. 그 나은님
저는 Ouija board 한번 던져볼까요?
네.
네, Ouija board 던져주시고 나은님 그 촛불 좀 한번 좀 해주실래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Ouija board 없어.
네, 올라가고.
제가 바닥에 뿌려놨어요, 그거.
그렇구만.
이.
<laughs>
작동하는지 확인. 오케이. 자희야,
아니, 보기로
뛰어, 뛰어, 뛰어.
네.
젊은이 뛰어, 뛰어.
왔는데.
너가 왜 맛있다 그러는지 알겠어.
맛있죠.
우마이라고 한 이유를 알겠네.
이거 저주받은 거울만 사용하면 되거든요? 저주받은 거울이 도대체.
오케이. 거울 찾으러 다 입장해주세요.
네.
대체
영어로 미러거든요, 거울은.
거울은 영어로 미러 굉장히 똑똑해 보였어요.
입고 오는 건가요, 혹시?
약간 나은님이 <laughs> 기본적으로 약간
돌려치기 잘하지?
아니에요.
두루치기 잘한다.
그러니까.
1층에 손거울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1층에 손거울?
1층에?
1손, 1손.
네네네. 보이면 짜이한테 시켜야겠다.
여기 있다.
네.
아, 이거구나.
네.
내가 촛불 붙이다 못 봤나봐.
차분하네.
차분하네.
아, 차분하네.
용이고.
용이에요? 왜요?
나이 용이지 않아요?
어!
평균하고 용 둘.
아니면 평균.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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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아이고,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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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왜 용 아닌데? 뭐 때문에?
이게 상도덕이 여기 2층에 있어요!
난 용하고 평균.
2층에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나이 좀 물어봐요.
2층에!
나이 좀, 나이 좀.
아, 몇 살이세요? 아이고, 문 닫았어, 무서워서. 아이고.
안 돼? 아유, 일단 나가야겠다.
불 껐다.
뭐야, 빡치났어.
나가지 마! 날 두고 가지 마!
<laughs> 슬슬 화난 것 같은데?
아, 제발 오지 마! 아, 온다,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안 보고 있어요! 아!
와, 4DX 영화관이 필요 없네.
저기, 님들!
네.
2층에서 제 시체 구경 좀 해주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작품명은 덜렁덜렁이에요.
신고할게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덜렁덜렁 보려고 셋이서 가야 돼?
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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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너무, 어휴, 이건,
짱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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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무서워서
어디 있어?
여기 봐봐. 거의 행위예술.
봐요.
역시 웹툰 작가.
그러니까 내가
잠깐만.
불 켜줘야겠다. 이런 거.
나와봐.
좋아요. 역시 유령이 돼도 도움이 될 사람은 된다니까?
나은님 열심히
네?
이게
하래잖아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어리다고 이렇게 봐주는 거 없어요.
얼마나 차분하길래 안 와? 화나게 해줘야 돼, 이거? 내가 한번 입을 털어볼까? Hey, you fucker, fucker.
헉.
오, 뭐야?
불 꺼졌다.
어디?
1층 오른쪽 끝방에.
이게 부엌인지 아닌지.
어, 있다! 지금 방금 오른쪽 복도에 팔 들고 고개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잡아놨는데 이제
45도로 꺾으면서 나달달달달달 거리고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러면서 보고 있죠.
왜 난 안 보이지?
아.
나한테 맞을까봐 그러는 것 같아.
어?
어, 있다!
있다! 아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아이.
아니, 귀신이 귀신 보고 놀라네, 이젠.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있어, 지금.
나은님! 열심히 하래잖아요.
분발하겠습니다!
어?
눈치를 챈 건가?
어?
무서워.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딱 뿌려가지고,
2층에 있어요, 2층에!
저 아마 올 듯, 나한테 올 듯, 나한테 올 듯.
대단해요!
뭐야, 뭐야, 뭐야!
이 눌러, 이 눌러.
어, 뭐야?
네가 라스트 퇴마사야.
네. 실버 폭탄만 던지면 저희가 수도꼭지를 잡을게요. 불! 불 꺼?
불 켜주자, 불 켜주자.
계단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
불 켰음!
어! 전등 깼다.
불, 여기, 깨뜨렸다고. 어딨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예!
나이스!
아, 됐다.
우리 물 꺼, 물 꺼, 물 꺼.
물 꺼, 물 꺼줘, 물 꺼줘, 물
물꺼, 이거
물 꺼.
꺼줘.
물 껐어. 1층 다 껐어요.
아유, 무서워라.
저기, 맞아, 2층. 오케이, 오케이.
1층 다 껐습니다.
오케이, 껐어, 껐어, 껐어.
아, 오케이.
어, 됐다, 됐다, 됐다.
껐어.
거룩한 거 면상에다 꽂으면 되나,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저희가 옆에 있어요.
오케이.
힘내라. 할 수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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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놈 온다! 마!
어, 나이스!
야!
와!
자, 그럼 이제 이 포켓볼 가지고 가서 던지면 되는 건가?
얘 하염없이 그냥 걸어다닌다, 2층에서.
간다. 최후의 결전이다.
와.
2층, 2층.
아, 깜짝이야. 아, 왜 저한테 와요.
오케이, 2층 걸어간다잉.
2층, 저기, 2층 계속, 저기, 오!
나이스! 이야! Good!
예, 맨!
가자!
예!
이야!
와!
야, 봤지? 이거야! 이게 ghost hunter야, 알았어.
이거지.
해냈어!
<laughs> 아니, 와나나 <laughs> 겁나 웃기네, 왜 이렇게.
아, 우리가 해낸 거야.
맞아?
우리 맞아요?
아우, 재밌네.
우리 거지?
아, 캐리했네, 짜이가.
우리는 하나지.
진심.
내가 엄청난 타이밍에 문을 딱 잠가버려. 내가 뛰어가지고 몸을 날려가지고.
와.
문을 수도꼭지.
아.
이야.
역시 자희.
에이, 제 막간을 이용해서 수도꼭지 잠그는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나. 뭔 소리야, 이게? 병 걸린 고래 소리 아니에요?
화장실 가고 싶은 것 같은데.
근데 저 말 나온 김에 화장실 좀 다녀도 될까요?
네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아, 네, 오케이, 다녀오세요.
네네.
오케이. 자, 장실 타임 가겠습니다.
저도요. 네.
A few moments later.
자.
저 게임에 도움이 되고자 우리 집 화장실 수도꼭지 물 열어놓고 왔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그거는 본인 소부세 나가는 거엔 도움될 것 같은데.
네. 아,
아!
이거.
야, 맵 넓다. 여기 좀 주의해야 될 듯.
칠판들 확인해주세요, 교실마다.
네.
앞이 안 보여서 확인할 수가 없네.
저희 같이 가요.
그거 눈 크게 뜨면 된다. 힘주고.
와나나님 혼자 계시거든요? 조만간 둘이 되실지도.
아, 괜찮아요.
헉.
네네.
둘이 되면 셋이 되면 됩니다.
헉!
오.
그게 무슨 발언이죠? <laughs>
로맨틱하게.
오.
헉!
오.
귀신이 여자를 안 했는데?
어? 여기 세계 지도가 있어서 우리나라를 찾아볼게요.
못 찾는 거 아니야?
핸드폰으로 찍었어요.
나중에 보내주세요, 저한테.
아, 네, 알겠습니다. 디코방에 올려드릴게요.
<laughs> 그
네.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우 씨, 어우 씨발 깜짝이야, 어이 놀래, 어이 놀래라.
우리야 물! 우리야 물! 우리야 물! 우리야 물!
<laughs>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하는데
아이 놀래라, 아이 미친, 아이.
죄송해요.
109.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어머 어머 어머, 끌려간다. 어머 어머. 1층으로 가는 중.
2층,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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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와, 강제 하교 뭔데?
<laughs>
있네, 저기 있네.
어디야?
식당까지, 식당까지.
아니요, 저 끌려간 척 하는 거예요, 저거. 야자 튀려고, 저.
뭔 소리요?
맵이 넓으니까 롤러코스터 기간도 길어지네. 어이.
와나나님 혼자 막 차에 계시고 그런 거 아니죠?
아, 뭔 소리예요. 저 우리나라 애국심
에. 아, 여기 계시네.
은하 귀신이 한국인인가봐.
저기 하기 위해서 자결하는 애국심.
밥부터 먹이네.
이거 한국 귀신 아니야?
자결?
밥부터 먹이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식당으로 끌고 가네.
자, 어디 2층에 칠판이 또 어디 있는가?
아짜!
아이, 뭐야? 누구야?
나은님, 혼자 놀라시면 저희도 같이 놀래요.
전등, 네네.
감정 공유하고 지금.
아이, 호호, 나은이, 네.
오늘 약간 우와, 저 끌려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난 하교 안 시켜주네. 교장실로 끌려가는 듯.
잠깐만, 뭔 소리? 어디 가세요? 어디
<laughs>
저 학부모 모셔오라.
가세요? 재밌다잉.
<laughs> 아, 뭔데 여기.
아, 이 불 깨졌구나.
아, 구경 왔어요.
영도.
안녕하세요.
또.
영도?
영하 1도?
영도? 합방 중에 영도를 보면 어떡합니까, 견자희 씨?
<laughs>
에헤이, 태도 논란.
예.
이거 미리
발자국도 계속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네.
알려드리는데 저희 집 개가 갑자기 짖을 수 있습니다.
헉.
귀여워.
저는 제가 갑자기 짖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싫어요.
저도.
그건 안 돼요.
겁나 귀엽네.
없습니다.
안 시끄럽게 짖을게요. 제가 또 말 울음소리 이런 거 잘 내요.
강아지 울음소리.
말이요?
진짜요? 해보세요.
얼룩말 해주세요.
해봐 주셔도 되나요?
이거 자꾸 이런 거 나오는데
또 간다.
이거 사실상 그냥 폴터가이스트 아니야?
폴터가이스트 같아. 이거 전자기장 센서 누가 가지고 있어요?
저요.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저 실례스럽습니다만 한마디 해도 괜찮겠습니까?
이거 없나 봐요. 그죠?
네.
방금 말 울음소리 성대모사 장기자랑을 했는데 아무도 반응을 해주지 않으셨습니다.
했어요?
안 들렸어.
폴터가이스트.
얼룩말로 해주세요. 얼룩말로.
나다.
뭐야?
어!
들렸어요! 웃음소리였어요!
웃고 있다.
웃었다고요, 라디오?
웃고 있다.
맞네. 웃는 소리 들리네. 웃어?
으르렁?
지금 웃겨? 뭐야?
으르렁밖에 없는데?
으르렁은 뭐야?
그러면 설마 아이 아니에요?
소리 뭐야?
막 까르르거리는 거면?
MBTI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 귀신 이름이 아이.
아,
얼룩말 해주세요. 얼룩말, 얼룩말.
아, 와, 정말.
<laughs> 여기 뭐 있지 않았어?
낙타 아니에요?
여기?
낙타?
다시 비춰봐.
바닥.
여기 나 여기 있잖아. 나 여기 있잖아. 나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뒤. 여기 봐. 발자국.
있었다.
저,
형님, 여기, 여기.
아니, 나 저 안 보여요.
불 있는 쪽.
이제 봐, 여기,
자, 해봐, 해봐, 해봐. 안 보인단 말이야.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없다고, 없다고.
여기 있잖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사람아, 여기 있잖아요.
아니, 없어.
뭐야, 그거다, 그거.
안 돼!
서브라데
빠밤.
아.
맞아. 자희님 죽었는데요?
오케이, good.
치웠어.
오, 오.
됐나? 된 거야?
들어와 있었던 것 같아.
공책 인간. 공책 인간.
해골, 해골?
인간.
이게 젊은 사람이 귀가 막혀가지고 어떡하나.
아,
<laughs> 겁나 뭐라 그러네.
꼰대라는 단어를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아, 그렇게 따지면 어린 사람이 이렇게 뭐 무능하다 그러고 말이야.
꼰대.
어허.
<laughs>
아! 오!
자,
그러면은
네.
불의 소금이랑 찌글찌글빛. 불의 소금 먼저.
지글지글비.
네네.
찌글찌글 비릿은 약간 좀
불의 소금을?
지글지글.
찌개해갖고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
아, 배고파.
<laughs>
아까부터 소금 뿌리시더니.
아, 이번에 소금 던져보실. 아, 나은님 해볼래요?
아니, 와나나님 해보실래요?
아, 와나나님 해보세요 그러면.
아니, 젊은 사람이 해봐. 네.
저 아까 많이 던져봄.
그럼 제가 할게요.
젊은이가 해봐.
젊으니까.
네.
아, 오케이. <laughs>
뭐라고요?
막
입만 벌리면.
이분이 또 던지기 전문이셔.
게임도 던질 수 있어.
아니 근데 겁나 못 맞추던데.
약간 급식 아주머니의 마음으로.
급식 아주머니가 소금을 뿌리나요?
<laughs>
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어머머 씨발, 어머머머머.
아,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왜 난 못 봤는데?
맞아.
왜 난 안 보여?
와, 방 빼꼼하고 쳐다보고 있었어.
물에서 빼꼼하고
아! 나 죽기 싫어.
아니 젊으니까 제가 던질게요. 어디 갔어?
아, 그거 제가 딱 뒤도니까 도망가더라고요.
젊지 않다는 걸 인증해버렸어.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할게요.
어디로 갔어요?
2층 모르겠어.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 나 지금 나 후레쉬가 없어.
여기. 여기. 내 문 열고 닫고 있어.
어디?
여기 2층에 여기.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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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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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아, 근데 이거 너무 눈에 띈다. 귀신이 제일 눈에 띄어서 죽인 것 같아, 견자희는.
혼자 사이버펑크라
야. 아니.
아니, 갑자기 형광색이 <laughs> 뛰어다니잖아.
내가 맨 뒤로 갔던 것 뿐이야.
내가 주인공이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관종이네. 아, 이 새끼 자꾸.
어우, 아우, 아우.
아우 시끄러워. 아우 아우 입을 꼬매야 되는데 아주.
어. 사운드.
사운드는 이제 소리란 뜻이죠.
네.
아, 뭐 하는 거죠?
영특해요.
뭐죠?
뭐라 뭐라 뭐라?
<laughs> 칭찬인데 영특하다.
아, 영특한. 아, clever.
예.
Genius, awesome.
예.
Genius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뭐죠?
<laughs>
아니 이거 소금 던지고 싶은데 뭐 보이질 않네 이 새끼.
맞아, 우리.
아, 저거 그거 생각난다. 저 양고기 찍어 먹는 거. 찌란?
아, 짠.
쯔쯔가무시?
쯔쯔가무시를 보통 양고기에 찍어 먹진 않죠?
뭔지 몰라요. 양고기 잘 안 먹어봐서 모릅니다. 미안합니다.
마른 풀밭에 갑자기 양고기 비비는 사람이 보여가지고 갑자기 머릿속에서.
예, 맞아요. 저 소금 못 던지겠어요.
왜요?
<laughs> 자신감이 없어졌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이거 성공한 사람이 제일 젊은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젊은 거에 집착할 때가 진짜라 했는데.
그니까.
뭐라고요? 뭐 하는 거죠?
<laughs> 간다,
뭐 하는 거예요?
나은님 잘 먹인다.
젊은이. 어? 이 방 안에 들어가니까 화면 흔들렸어요. 들어가 보세요. 와!
들어가 보라고?
네.
마! 내가 학폭의 와나나야. 어디 갔어?
봉쇄죠?
에! 문 닫혔어! 문이 닫혔어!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혔어요! 야! 문 닫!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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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본인이 열고 닫고 계세요.
야! 야!
본인이 열고 닫고 계세요.
아, 그래요?
예, 예, 진정하시고, 예.
죄송해요.
예.
아, 뭐야.
학폭의 와나나 무섭네. 침팬지인 줄 알았어, 순간. <laughs> 깜짝 놀랐네. 나 그냥 슬쩍 장난으로 닫았는데 본인이 막 열고 닫으면서 문 열라고 막 그러지.
<laughs> 우와.
아니 근데 방금 문 닫은 거 나거든?
맛있네.
뭐야? 아니, 왜 그런 짓을
아,
아.
해?
네가 개쫄길래.
아.
화내게 할 거 준비했습니다.
아.
누가 패드립이라도 좀 해봐요.
네.
너희 어머니 건강하시니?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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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패드립, 패드립, 패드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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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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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부.
말씀이
와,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뭐야?
죽었다.
그렇게 왜 패드립을 해요, 사람이? <laughs> 아, 나. 에이, 무서워. 에이, 무서워. 에이, 무서워. 아, 무서워!
전문가 어디 갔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잘 봐. 아니, 여러분 잘 들어봐요. 이 귀신 소리가 나올 때 밖으로 도망가는 게 정석이잖아요. 나 전문가답게 했는데 왜 그래?
아니, 근데 전문가는 보통 귀신이군 하고 나갈 텐데 무서워 무서워 이러면서.
아, 그게 전문가라 생각하는 거구나. 사람마다 다 다른 거지.
귀신이다 귀신이다 앞에 귀신 귀신.
귀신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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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군.
수륜.
나왔다, 나온다, 던져, 던져, 제발 던져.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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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나온다.
제발.
어딨어, 어딨어?
슛!
복도, 2층 복도.
비켜, 비켜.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앞에 있잖아.
이게 바로 젊은이.
젊은이.
정혜원 미쳤어? 내 몸에서 나가 피커.
미쳤어. 개소리 하지 마.
가장 쓸모없던 둘이서 해냈어.
어?
<laughs> 재밌다.
재밌네요. 우리 공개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2부 가실까요?
아, 그럽시다.
넹.
아, 근데 폴터가이스트만 두 번 잡은 게 좀 짜증나네.
그러니까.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